가수 이찬원이 영남대학교 개교 75주년 기념음악회에 출격, 모교로 금이 환향하며 이번에도 마지막 무대인 엔딩 공연이 확정되었습니다. 영남대학교는 이외에도 개교 75주년을 맞이해서 다양한 행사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가수 이찬원은 오는 13일 저녁 7시 영남대학교 개교 75주년 기념음악회에 출격하게 됩니다. 천마아트센터 그랜드홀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이찬원 외에도 에일리, 우주소녀, 노라조, 서문탁, 프로젝트락, 정혜린, 정은주, 테너 한용희, 바리톤 이동환, 지휘 백윤학, 동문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사절단이 등장해 개교 75주년을 축하하게 됩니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에서도 마지막 엔딩 공연을 맡은 것이 확정되며 대세 트로트 가수로 대구 팬들과 찬스 팬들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해 12월 14일에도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에서 개최된 제1회 천민만락 통통 삼성현 문화축제를 통해 모교에 방문한 바 있는데요. 이찬원은 당시 경산 영남대학교가 낳은 미스터 트롯 미, 미래의 트롯 성현으로 등극할 찬또배기 이찬원이라는 장내 아나운서의 소개와 함께 무대에 등장해 엔딩 요정으로 무대의 대미를 장식한 바 있는데요.
삼성현의 고장 경산 영남대학교의 아들 가수 이찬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모교에 대한 애정이 극진한 이찬원은 지난 2월 28일 열린 2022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에서도 등장해서 온라인으로 축하 메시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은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개교 75주년을 맞은 영남대학교를 다시 찾는데요.
자, 2022학년도 영남대학교의 자랑스러운 신입생이 되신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성현 문화축제가 장소만 영남대학교였던과는 달리 이번에는 행사의 주인공 자체가 영남대학교인 상황입니다. 티켓은 지난 3일 오전 10시와 4일 오전 10시에 각각 1회차와 2회차 예매가 선착순으로 진행됐으며 오픈과 동시에 마감이 되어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